네, 여러분 페이지 121페이지 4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시문부터 살펴보죠. The mirror neurons were first discovered by a group of researchers at the University of Parma in Italy in 1996. 일단 mirror 뉴런이라는 게 뭐냐면 거울 신경세포라고 하는데요. 우리 이게 뭐냐면 이거 되게 유명한 얘기예요. 상대방이 울면, 예를 들어서 여기 예로 안 나왔지만 선생님이 이미 알고 있는 걸 이야기를 여러분 좀 해주면, 상대방이 울잖아요. 그러면 나도 울게 되는 거예요. 이게 거울 이 신경세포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떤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떤 행동을 하는 걸 보기만 해도 우리가 사실 그렇게 따라하게 되는 거거든요. 반대로 상대방이 웃잖아요. 그럼 우리도 웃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일종의 거울처럼 서로 따라하는 것. 그래서 이제 거울 우리 신경세포 또는 거울 이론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 한번 살펴봅시다. Were first discovered. 이게 처음으로 언제 발견됐냐면 누구에 의해서? By group of researchers. 자, 이탈리아에 있는 파르마 University에서 그 연구진들에 의해서 개발 아니, 발견이 되었던 거죠. 1996년도에. 자, 그리고 this discovery is considered one of the biggest neuroscientific breakthroughs in recent times. 자, 일단 여기선 이 표현이 중요하죠. Be considered. 뭐가 생략돼 있냐면 to be 생략돼 있어요. 자, 뭐뭐로 여겨지다. 뭐뭐로 여겨지다. 뭐로 여겨졌냐면, 뭐로 여겨지냐면 one of the 복수명사 구문이죠. 기본적으로 뭐뭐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여기 복수명사까지. 그죠? 그래서 breakthrough가 뭐예요? 어떤 돌파구를 breakthrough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획기적인 어떤 발견이나 눈부신 발견 이런 거 있죠. 발전. 직역하면 돌파구예요. 전에 막혀 있던 걸 처음으로 뚫은 거. 이걸 이제 breakthrough 했다고 하거든요. 뚫고 지나간 거니까. 그렇죠? 가장 큰 발견들 중에 하나로 여겨진다는 거죠. 이 발견이. 이 발견이라는 건 뭐예요? 이 거울 신경세포를 이야기하는 거죠. 최근에, 그쵸? 최근에 in recent times it completely changes our understanding of how the brain works. 자, it은 여기서 계속 뭐겠어요? 이 거울 신경세포죠? 완전히 우리의 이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뭐에 대한 이해예요? of는 여기서 뭐뭐에 대한 about의 의미로 쓴 거겠죠? 여기서는 어떻게 brain이 작동하는지. 자, 의, 주, 동. 그죠? Of에 지금 목적어절에 왔으니까 of에 지금 목적 역할하고 있죠. 명사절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이죠.
간접 의문문으로 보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이 거울 이론에 대한 이제 소개, 이게 대단한 발견이었고, 이게 이제 뇌 어떻게 작동하는지 큰 어떤 이해를 이제 바꿔 놓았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디를 외치면 좋냐면, 일단 이런 문제 나왔을 때 우리 맨 앞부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죠. One of the researchers, this phenomenon, this phenomenon 뭔지 모르죠? The discovery. 자, 이제 the discovery가 여기서는 제일 낫겠죠. 왜냐하면 그 발견이라는 건 아까 무슨 어떤 신경세포예요? 그쵸? 거울 신경세포 그거 발견한 걸 이 the discovery 발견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C로 가보죠. 그래서 이게 일단 1번으로 체크를 좀 하고 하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발견은 came through a serendipitous event known as the Raisin Incident. 자, 일단 이 발견은 뭘 통해서 왔냐면, 자, serendipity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명사형으로 우연히 찾아온 어떤 행운이에요. 우연히 찾아온 어떤 기분 좋은 일. 그리고 이제 serendipity라고 하거든요. 영화도 있어요. 어쨌든 여기서 형용사형이니까 아주 행운스러운, 예기치 않은 행운이거든요. 그냥 행운이라는 게 원래 예기치 않잖아요. 예상치 못하고 예기치 못했던 그런 어떤 사건, 이벤트를 통해서 그렇게 알게 된 거죠. 근데 그 이벤트는 뭐라고 알려졌냐면 건포도 사건이라고 하죠. Raisin 하면 건포도라고 하고요. Raisin이라고 읽고요. 건포도 사건으로 알려진. 자, 그래서 known은 여기서 PP형이죠. 과거 분사의 명사 후치 수식이죠. 이벤트 수식하는 거니까. Italian 이제 여기 보충 설명하는 거죠. 콜론이 있으니까 Italian scientists were observing a monkey's brain activity during various physical moments. 그래서 이탈리아 과학자들이 관찰하고 있었어요. Were observing 뭐를? Monkey의 두뇌 활동을 어떤 기간에 다양한 physical moment, 다양한 이런 육체적인 신체적인 활동 그런 동안에 뇌 상태 활동을 살펴보고 있었던 거죠. 관찰하고 있었던 거죠. The team decided to take a break. 자, take a break. 잠깐 쉬기로 했어요. 그쵸? 잠깐 쉬기로 했는데 그리고 나서 이 현상은 이렇게 하면 이거 잠깐 쉬기라고 이 현상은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A로 가야겠죠. 이건 일단 아니고요. A로 가보죠. One of the researchers standing near the monkey. 자, 그 monkey 옆에 서 있던 연구자 중에 한 명이, 이게 주어고요. Picked up a raisin. 이런 건포도를 하나 집어서 pop it into his mouth. 자, 두 번째 동사죠. 그의 입에 넣었어요. 자, pop의 뜻이 뭐냐면 우리 pop은 기본적으로 동사 썼을 때 갑자기 획 움직이다.
이런 뜻이에요. 동사를 썼을 때는. 그래서 이거를 무조건 집어넣다라고 해석하면 안 되고요. 만약에 pop out 했으면 어떻게 해석해야 되겠어요? 갑자기 이게 뭐 튀어나오다라고 해석해야 돼요. 그러니까 팝의 뜻을 하나로 정해버리면 pop out을 여러분 해석할 수 없겠죠. 또는 어떤 게 pop up 했다. 그럼 갑자기 튀어나오는 거죠, 그때는. 근데 얘는 pop it into 했으니까 어디에다가 집어 넣는 거죠. 그러니까 팝 자체가 집어 넣는다는 뜻이 아니고 갑자기 움직이는 행동이 팝인데 그걸 이제 뭐야, 자기 입으로 집어넣게 된 거겠죠. 자, 근데 요 행동을 본 as the monkey watched him. 근데 이거 먹는 거를 monkey가 보고 있었던 거예요. 보고 있었을 때 접속사고요. 주어 동사 왔으니까 보고 있었을 때 monkey's brain, 뇌가 fired in exactly the same way as if the monkey himself had picked it up and eaten the raisin. Monkey의 뇌가 fire는 불이 났다는 게 아니라 여기서는 활성화되다라는 뜻이겠죠. 활성화. 자극됐다라는 뜻이에요. 자극되다, 활성화되다. 불났다는 뜻 아니겠죠. 여기서는 뇌가 불난다는 건 아니고요. 정확하게 같은 방식으로. 자, 정확하게 in the same way, 같은 방식으로. 그리고 또 중요한 표현 as if, 그 다음에 과거분사 이렇게 였죠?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될까요? 자, 보세요. 하나 써보죠, 선생님이. As if 이걸 뭐라고 그러냐면 일단 as if 가정법이라고 하고요. As if 가정법 여러분 두 문장만 적어놓으면 이제 개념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는 he talks, 말합니다. As if he were rich, 부자인 것처럼 말합니다. 또는 he talks as if he had been rich. 부자였던 것처럼 얘기합니다. 자, 둘 다 지금 as if 가정법인데요. As if 가정법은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As if 뒤에 나오는 거. 이 as if 뒤에 나오는 이 시제가 과거면 현재 사실의 반대. 과거 완료면 과거 사실의 반대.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이 앞에 있는 건 의미 없어요. 이게 과거든 뭐든. 큰 의미 없고 이 뒤에 과거나 과거 완료가 오면 그게 현재 사실 반대했던 과거 사실 반대를 의미한다.
자, 근데 원래는 이렇게 써야지 정석인데 요즘에는 were 대신에 막 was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과거 완료를 써야 되는데 그냥 과거를 써버리기도 하고요. 요거는 원어민들도 많이 틀려서 이 문법사항은 수능에서 더 이상 묻지 않아요. as if 가정법을 구분하는 것, 과거 완료랑 현재 사실 반대랑 과거 사실 반대를 묻는 as if 가정법은 잘 문제를 내지 않아, 문법 문제로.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고요. 이런 게 있다 정도만 알면 돼요. 그래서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렇게 해석하고요. 마치 monkey 그 스스로 pick up 그 레진을 집어서 eaten 그리고 had eaten 먹은 것처럼, 마치 그런 것처럼 fired 활성화가 됐다는 거야, 뇌가. Simply watching the movement. 그래서 단지 그 행동을 보는 것만으로도 trigger the same brain activity as actual event. Trigger 하면 뭐겠어요? 뭔가를 유발시키고 그게 이제 촉발시키는 거잖아요. 어떤 행동, 왜 방아쇠를 당기는 걸 우리가 trigger 한다고 하잖아요. 촉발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뇌 활동을 촉발시켰던 거죠. 실제 행동처럼, 실제 일어난 일처럼. As는 뭐뭐처럼이죠. 전치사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가보죠. B. 그래서 this phenomenon. 이 현상이, 그래서 이제 이게 이해가 되는 거죠. 이 현상이라는 게 어떤 현상이에요? Monkey가 먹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진짜 먹는 걸 그냥 보기만 했는데도 똑같은 뇌 현상이 나타나는 거 있죠. 그게 이제 바로 이 this phenomenon, 이 현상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phenomenon은 현상이라고 여러분 해석하고요. 이게 복수형이 어떻게 되냐면 phenomena, 이게 이제 현상들, 이게 복수형이에요. 자, 나도 예를 들면 이런 것들 있죠. 기준할 때 우리 criterion 이게 기준이잖아. 근데 기준들 할 때 criteria라고 하거든요. 기준들, 얘는 기준. 단수, 얘는 복수. 얘도 마찬가지. phenomenon은 단수고요. Phenomena는 복수에 둘 다 명사고요. 자, 잘 알아두고요. 어쨌든 이런 현상이 had never been demonstrated. demonstrate는 뜻이 크게 두 가지 있죠. 하나는 뭔가를 증명하고 입증하다. 그리고 또 하나는 시범 보이다. 근데 여기선 뭐겠어요? 입증하다라는 뜻으로 썼겠죠. 입증하다. 다시 자, 시범 보이다라는 뜻도 있다라는 거 꼭 둘 다 알아두세요. 여기서는 입증하다는 뜻이에요. 결코 입증되어진 적 없죠. 과거 완료 수동이고요. 전에는 입증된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놀라운 거였던 거죠. In 2004, 2005년에 this same Italian team found that when people listen to stories about other people doing something, 이탈리아 팀이 또 발견했대요. 뭘 발견했냐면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어떤 걸 하는 걸 들을 때, 자, 근데 여기서는 일단 이 listen이라는 표현, 자, 어쨌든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데 뭐 해야 되냐면 무언가를 하고 있는 다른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들을 때, listen to는 이제 하나로 여러분 묶어서 이해하면 되겠고요. The listener's brain, 뇌가 어떻게 된다? 역시 fired, 활성화된다는 거죠. 어떻게? 자, 마치 그들 스스로가 were doing what was described in the story. 그 이야기에서 묘사되는 것, 이건 뭐뭐 하는 것이죠. 그래서 the thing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죠. 그래서 스토리에서 묘사되는 것을 마치 were doing, 실제로 하는 것처럼 그들 스스로 마치 그런 것처럼 그렇게 뇌가 활성화됐다는 거죠. 그런 사실을 발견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크게 이렇게 묶어야겠죠? 이해되죠? 그래서 B에서 정리를 이렇게 하게 된 거죠. 여기서도 뭐예요? as if 가정법이죠. 왜? 지금 were 썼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실제로 그런 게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하는 것처럼 마치 그들이 행동을 하는 것처럼. 행동을 실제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가정법인 거죠. 가정한다는 건 현재 사실의 반대 또는 과거 사실 반대를 이야기하는 거니까. 자, 네, 이렇게 해서 4번 121페이지 4번도 정리해두면 되겠습니다.